너 우리 경기도의 경기라는 이름이 내년이면 무려 천년이 되는 거 알아?
천년? 천년이라고 하니 왠지 환상 속의 도시 같다.
천년의 해를 맞이해서 경기도에서는 투어를 다니며 우리 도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대.
모아서 뭐하게?
우리의 의견을 모아 정책이 되게 한다는 거지. 단순히 천년이 된 환상 속의 도시가 아니야. 우리의 상상이 현실로 구현되는 곳이야.
대한민국의 심장 경기도. 고려시대부터 불린 경기라는 이름은 어느새 천년이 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뛰어온 만큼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모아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사운드 오브 뉴스입니다. 김민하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들어볼 소리요.
뭐 앞에서도 많이 얘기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이 목소리를 우리는 직접 들어봐야 되겠죠. 같이 들어보시죠.
퇴임 후 지난 오 년 동안 저는 사대강 살리기와 자원외교, 제일 롯데월드 등 여러 건의 수사가 진행되면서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마는 저와 함께 일했던 많은 공직자들이 권력형 비리가 없었으므로 저는 매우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 역사 뒤집기와 보복 정치로 대한민국의 근간이 흔들리는 데 대해 참담함을 느낍니다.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에 대하여 많은 국민들이 보수를 괴멸시키고 또한 이를 위한 정치 공작이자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일했던 이명박 정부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최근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재임 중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어달라 하는 것이 저의 오늘의 입장입니다.
네. 검찰 쪽 반응이 나온 게 있죠?
오늘 문무일 검찰총장에게 기자들이 가서 물어봤거든요. 이명박 대통령이 처음부터 자기가 목표였으니까 다른 사람 괴롭히지 말고 나에게 물으라고 하는데 검찰이 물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었는데 문무일 검찰총장은 절차를 잘 따르겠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원칙적 입장을 표명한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만 결국 이제 현재 검찰 수사 상황을 보면 혐의가 특정이 되면 이 소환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좀 앞으로 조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검찰은 다스 협력업체 압수수색했다죠?
다스 비자금 수사팀이 오늘 오전 경북 경주에 있는 다스 협력업체 아이엠과 관련, 아이엠과 관련한 사람들의 어떤 사무실 및 주거지를 압수수색을 했는데요.
수사팀 관계자는 백이십억 원이 비자금 얘기가 나오는 이 돈의 실체를 규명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압수수색의 의도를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 아이엠이라는 회사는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업체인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인 이상은 다스 회장의 아들 이동형 씨가 이 회사 주식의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해서 최대 주주로 돼 있거든요. 아, 이전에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는 이 회사는 이상은 회장이 아들에게 회사를 물려주는 과정에서 증여세를 포탈한 의혹이 같이 있는 그런 회사다라면서 다스가 이상은 씨 것이라면 과연 이런 회사를 만들어서 아들에게 물려줘야 할 이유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이 회사의 급격히 매출이 떨어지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인 이시형 씨가 실질적 최대 주주인 에스엠이 육십억 가까이 매출을 크게 올린 그런 사실도 있는데 여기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사도 여러 개가 등장을 하는군요.
그러게 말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오늘 남북 차관급 실무회담에서 북한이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응원단 이백삼십여 명을 파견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또 북한은 대표단과 선수단 및 응원단 등이 서해선 육로를 이용해 남측으로 이동하는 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 서해 육로라는 것은 개성공단 운영에 이용하던 경의선 육로를 뜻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예.
또 전야제 성격의 금강산 남북 합동문화행사와 마식령 스키장 이용 등에 대해서 남북이 입장을 교환하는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허.
이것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 전인 지난해 일월 달에 강원도를 방문한 자리에서 북한의 금강산 호텔이나 마식령 스키장을 이 숙소나 훈련시설로 활용하고 전야제를 하는 방법을 언급한 그런 이제 제안에 따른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요.
예.
이게 잘 합의가 되면 이천팔 년 금강산 관광 중단 이후에 끊긴 동해선 육로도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결국 이렇게 보면 이 육로들의 연결이 일회성에 그친다 하더라도 결국 금강산 관광 재개라든지 또 개성공단 운영 재개 이런 좀 더 큰 의제로 접근해가는 좀 중간다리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해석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다만 그런 일이 뭐 당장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 거기까지 이르는 데는 뭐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각국 외교장관들이 남북 대화를 지지하는 공동 성명도 냈다고요?
미국과 캐나다가 주도한 이십 개국 외교장관 회의가 현지 시간 십육 일 밴쿠버에서 열렸는데요. 이 이십 개국은 주로 한국전쟁 참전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나라들의 외교장관들은 공동성명을 채택했는데 남북 간 대화가 지속적 긴장 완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희망을 갖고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어서 이제 화제입니다.
예.
특히 렉스 틸러슨 미 국무장관은 지금은 북한과 대화할 때인데 이게 가능하려면 북한이 대화를 원한다고 말하는 절차를 먼저 밟아야 한다 이렇게 발언하기도 했는데요. 또 한미 간에 지금 북한을 다루는 방식에는 차이가 없다 이 점을 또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네, 뭐 제재에 대한 언급도 있었죠?
일본 성명에 이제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외교적 해법 마련은 필수적이다 이런 내용도 있는데요. 이 대목의 성격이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유엔 결의를 넘어서는 일방적 제재와 추가적 외교 행동을 고려하기로 합의했다 이런 서술이 있기 때문인데요.
예.
결국 이제 외교적 압박을 이제 의미하는 거 아니냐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특히 이 회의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불참을 했고 특히 중국은 이 회의를 냉전식 사고의 결과다 이렇게 규정한 바도 있어서 더 그런 해석이 강화되고 있는데요. 이에 반해서 일본은 매우 적극적인 태도로 대북 압박의 필요성을 강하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네. 그 일본 아베 신조 총리는 결국 평창에 안 온다는 입장이죠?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국회 일정에 달렸다면서 좀 여지를 두는 발언까지는 이제 갔거든요. 물론 아직 말씀하신 대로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가능성은 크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만 오늘 연립정권을 이루고 있는 자민당과 공명당의 주요 인사들이 아베 신조 총리가 좀 평창에 갈 수 있도록 국회 일정 조정을 좀 추진하자 이렇게 의견을 모았다는 보도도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하.
아울러서 일본 언론 보도를 좀 보면 일본 중의원 의장 등이 개회식은 아니더라도 다른 경기 관람을 위해서 방한하는 그런 방안도 모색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 모양입니다.
네. 기다려보죠, 뭐. 자, 다음 뉴스요.
오늘 서울시의 미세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발령이 됐는데요. 내일까지 연 이틀 연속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내일은 새벽부터 낮 사이에 황사까지 날아들 것으로 보여서 더 문제가 심각한데요. 당분간 전국적으로 눈비 예보도 없기 때문에 좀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그 대중교통 무료에 대해서는 뭐 아까도 언급했지만 서울과 경기도 간에 지금 논쟁이 심각하죠?
그렇습니다. 이 서울시 대책이 돈만 많이 들고 효과가 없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기자회견을 열고 박원순 서울시장을 향해서 포퓰리즘 미봉책을 당장 중단하라 이렇게 촉구를 했거든요. 이 주장에 대해서 박원순 서울시장 오늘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비롯해서 언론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반박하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오히려 경기도가 미세먼지 저감 대책에 좀 참여해야 된다 이런 얘기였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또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오늘 박원순 서울시장과 유정복 인천시장에게 긴급 정책회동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서울, 인천이 따로 하는 미세먼지 대책은 소용이 없으니 협의를 해보자 이런 얘기였는데요.
예.
이게 다만 지자체뿐만 아니라 중앙정부가 나설 필요도 있다 이 지적도 나오는데 여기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도 이것과 관련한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지금 컨트롤 타워가 어디냐 이것도 명확하지 않고 관련 태스크포스 등의 활동에도 좀 힘이 실리지 않는다 이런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네요. 중앙정부도 분명히 나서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미국 정치에서 때되면 등장하는 연방정부 셧다운 문제가 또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 연방의회가 지난해 십이월에 이 사 주짜리 단기 예산을 일시 통과시켰는데요. 이 만료 시한이 오는 십구 일이거든요. 문제는 공화당과 민주당이 불법 체류 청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 폐지를 둘러싸고 예산안 처리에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구 일에 양당 의원들을 백악관에 불러서 이 추방 유예 프로그램 폐지 취소와 멕시코 국경장벽 예산 확보 및 이민개혁을 패키지 딜하는 제안을 내놨는데요. 이 안으로 좀 합의가 되는 분위기인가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자리에서 중남미와 아프리카 국가들을 거지소굴로 부른 사실이 알려지면서 다시 합의가 어려워지는 분위기입니다.
예.
일단 공화당은 임시 단기 예산 이 안을 한 번 더 제시한다는 계획인데요. 이게 처리가 되지 않으면 결국 연방정부는 셧다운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뭐 과거 사례를 보면 이 셧다운은 오히려 야당한테 불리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회자되는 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클린턴 행정부 사례하고 이천십삼 년도 오바마 행정부 사례거든요. 각각 보름 그리고 일주일 이렇게 셧다운 됐었는데요.
클린턴 행정부 때는 공화당이 이 직후 있었던 중간선거에서 참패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네.
오바마 때도 당시 공화당 소속이었던 베이너 하원 의장이 사퇴하고 지도부 공백 상태가, 공화당 지도부 공백 상태가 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셧다운까지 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많은데요. 그런데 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대중적 반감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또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음. 자, 다음 뉴스요.
가상통화 가격이 일제히 급락해서 투자자들이 소위 멘붕에 빠졌다, 이런 보도입니다. 십육 일 오전 코인당 천구백오십만 원 선이었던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오늘 오전 여섯 시 천이백구십만 원대로 급락했다고 하는데요. 리플도 같은 시간 동안 이천사백 원 선에서 천이백 원 선으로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예.
이 소셜미디어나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는 가상화폐 가격 하락으로 손해를 봐서 너무 화가 났다, 그래서 문을 부셔버렸다든지 컴퓨터 모니터를 박살냈다, 뭐 이런 경험담이 사진과 함께 올라와서 또 화제였는데요. 이 장인과 뭐 어떤 집 전세자금 이런 것들을 투자했는데 날려서 이혼을 당하게 생겼다, 뭐 이런 얘기도 올라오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가격 급락의 이유는요?
이게 이제 우리 정부가 뭐 어떤 그, 어, 우리나라가 가상화폐 투기 일 등 국가인데 거래소 폐쇄 얘기를 자꾸 하니까 국제시세가 같이 급락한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악재들도 겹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가상화폐 체결 규제 강화, 그리고 거래소 폐쇄의 대안으로 여겨졌던 개인 간 거래를 차단한다, 이 점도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요.
예.
미국에서 이 미국에 상장된 비트코인 선물 만기일이 십칠 일과 이십육 일로 만기 도래를 앞두고 있다, 이 점도 이제 악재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서 비트코인 거래 초기 단 한 명이 두 달 사이에 코인 가격을 백오십 달러에서 천 달러로 끌어올린 정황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도 이것도 악재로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이런 가격 급락 자체가 가상화폐 시장이 매우 취약하다는 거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급등이 있으면 급락은 필연적인 거 아닙니까? 그게, 그게 언제냐, 무엇을 계기로 하느냐일 뿐이지.
당연하죠. 예. 그렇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민하 기자였습니다.